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우와, 보라색 우주였던 코끼리 마늘이 와, 잿빛으로 변했습니다. 이거 어디 된 일일까요? 와, 얘네들은 완전 무관심 아냐? <laughs> 무관심 속에서 이렇게 아주 그냥 질렸네, 질렸어. 잿빛으로 얼굴이 다 변했습니다. 여기가 고추밭인데요. 저 아래는 키가 컸는데 여긴 키가 작아요. 풀이랑 같이 자라는구나. 이 안에 고추가 굉장히 많이 달렸습니다. 엄청나게 달렸고요. 제가 지금 코끼리 마늘 보러 가려고 하는데 길이 막혀서 삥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나무가 어마어마하게 큰 상수리 나무인데요. 이 나무는 몇 년 된 걸까? 100년도 더 됐을 것 같은 이 느낌 뭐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느티나무처럼 커요. 여기에서 가을이 되면 상수리 열매가 떨어지는데 그 열매로 저는 상수리 묵을 해먹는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여름철엔 상수리를 깨쳐가지고 지금 보관 중인데 그걸로 묵을 만들어야겠어요. 우와, 이게 뭔지 아세요? 맥문동입니다. 맥문동. 이야, 여기에 맥문동이 이렇게 많이 자라는구나. 맥문동으로 뿌리 한번 뽑아볼까요? 이게 약이지 않습니까? 맥문동이 뭐에 좋을까요? <gasps> 나온다. 오, 어? 뭐지? 뭐 열매 안 열리는데? 이거 그냥 풀 같다. 풀처럼 이게 뭐지? 맥문동 밑에 열매가 열리던데? 알뿌리 같은 거? 이게 뭘까? 맥문동 아닌 건가? 신기하네. 아직 열릴 때가 안 된 건가? 일단 생김새는 맥문동이거든요. 맥문동. <gasps> 코끼리 마늘 보세요. 얘들을 캐줘야 할 텐데. 오! 오! 나온다. 코끼리 마늘 뽑혔어. 또 볼까요? 와, 참, 어머? 땅이 말랑말랑해져가지고 뽑으니까, 뽑힌다. 우와! 이야! 이 안에 주화가 떨어지잖아요. 이 주화 보이죠? 아이고, 이거 꽃을 잘라주지 않았거든요. 마늘쫑이죠. 쫑을 안 잘라줬더니 뿌리가 자그맣게 들었습니다. 자그마하게 들었어요. 아이고, 육종 마늘 중간이나 하 정도 크기로 들었네요. 이야, 근데 오늘 이거 쫙 뽑으면 될 것 같다. 이거 캐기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땅이 말랑말랑해서 뽑혀요. 우와, 어머야. 잠깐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우, 이거 또, 어머야. 와, 알이 작다. 으아. 이거는 두 손으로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고요. 한 손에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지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오, 얘들 봐봐. 이렇게 뽑아놓기만 해도 되고요. 얘는 주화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주화가 땅속에 묻혀가지고 얘는 계속해서 코끼리 마늘 밭이 되는 거예요. 오. 주화가 심겨지면 주화가 통마늘이 되고, 이걸 뽑아주지 않았더니 어머야, 여기서 그래도 살아 있었네요. 살아 있었어. 지금 고추밭 바닥에 잡초 매트 깔러 왔거든요. 어머야, 이거 어떡하지? 이런 상황인 거를 내가 얘기해주고 와서 우리 노래하는 농부 목사님과 태안농부가 지금 저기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저도 빨리 가서 거들어야 될 것 같고요. 코끼리 마늘 셋이서 다다다다다다닥 뽑으면 금방 뽑힐 것 같습니다. 셋이서 10분이면 끝날 것 같아요. 와, 이 잡초가 이건 진짜 매트가 됐네. 와, <laughs> 웬일이야. 우와, 이거 다 뽑아내고 나서 여기 밭이 하나 남잖아요. 지금 밭이 부족한데 이 밭에다가 뭐 심으면 좋겠다. 예를 들면 김장무 같은 거. 작년에 우리가 김장무 심었다가 대박 나잖아요. 김장무를 7월 20일경에 딱 심어 놓으면요, 김장무 나오기 전에 진짜 무가 궁할 때가 있거든요. 김장무 철에는 그게 흔해서 저렴한데 7월 한 20일경에 무를 심으면요, 진짜 무가 필요할 때 무 생산을 하는 데가 거의 없어요. 많지 않습니다. 작년에 그래서 아주 많이 팔았던 기억이 나요. 사과가 떨어졌습니다. 사과 먹어도 될까? 떨어진 거니까 먹어도 되겠지? 이거 남의 집 사과니까 따먹는 거는 잘못이지만 떨어진 거 있잖아요. 약 안 좋겠지? 단맛이 나나 한번 볼까? 사과! 사과 봐봐. 사과. 사과 한 입. 사과 한 입. 핀? 난 핀 안 가져왔음. 아버지한테 알아봐. 일단 이 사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ASMR 들어보세요.
벌레 먹은 것도 아닌데 약간 신맛과 약간의 단맛, 이 슴슴한 맛은 뭘까요? 근데 지금 배가 너무너무 고프거든요. 저 아래 7농장, 2농장 잡초 매트 깔면서요. 간식을 안 챙겨왔는데 너무너무 배가 고파요. 더 먹어야지. 아유, 맛있다. 이거 어디야? 7월 9일 사과를 먹다니. 근데 사과 너무 작다. 원래 이렇게 작았다가 점점 커지겠죠? 여기 원래 나무가 많이 심겨져 있었는데 잡초 매트를 숨도 못 쉬게 다 막아놔 가지고 얘네들이 크겠어요? 나무가 몇 그루 안 살았네요. 이거 간식이다. 쪼매난 게 맛있네. 끝. 고추가 꽃이 피고 꽃이 피고 계속 달리고 있어요. 잡초 매트 씌우러 왔다가 코끼리 마늘 꽃 보다가 사과 떨어진 거 하나 주워 먹으면서 배고픔을 달래고 있는 농부 아내입니다. 여러분, 안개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저녁 6시부터 비 소식이 있는데 곧 비가 올 것 같아요. 우리도 빨리 집에 가서 감자 넣고, 호박이 또 호박. 우리 송현 반장님이 주신 호박 넣고, 호박국, 된장국, 호박나물, 감자볶음 맛있게 해서 따끈따끈한 저녁 밥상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행복한 주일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과들이 인사해봐. 얘들아, 너네들이 인사해봐. 여러분, 우리도 1년에 한 번 이렇게 열매를 맺어요. 여러분도 비바람과 그리고 따가운 햇살과 또 폭우 속에서도 이렇게 우리가 잘 버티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도 힘들더라도요, 우리들처럼 꼭 매달려 있으세요. 나무에 붙어 있으세요. 그 나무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어요. 사랑하는 부모님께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어요. 행복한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